또 시방 각처에서 모두 다 불러다가 배워갖고 헌게를 다 잘하지 뭐. 그때에는 옛날 사람은 그 사람들이 뽑혀야 됐겠어. 잘해. 그렇게 잘할 수가 없어. 아주. 아휴, 어?
뭐가 제일 재밌었어? 뭐가 제일 재밌었는데?
제일 재밌어.
응.
다 재밌어. 다 잘해. 종것만 들어온 게.
누구랑 갔어?
다 동네 사람들 다 가지. 모르게 하나, 애 하나 모르고 댕기냐고.
할매도 갔어? 외할매도 가?
올라가는가 안 가는가.
그러면 시집 오기 전에 간 거야?
응, 어. 말랑 만날 뭘 왜 댕기냐고 그러고.
근다고 거기 뭐 외할아버지 무서워서 어떻게 다녔어?
제국, 제국시 꼬무신이 하나 나왔는데 그놈을 급적같이 애끼고 산디. 국포로 가서 그놈도 빠져서 잊어버리고.
<laughs> 그래갖고, 그래갖고 어쨌어?
<laughs> 그게 소문이라고, 앞뒤 소문이라고 혼났지. <laughs> 또 수건을 옛날에 대제나 쩔었은 게 얼마나 지냐. 목청 열자요 대제 뭐. 그놈을 썰어갖고 또 꽂고 다니다 또 그놈도 빠져먹어보고. 어?
아, 왜 잊어먹고 다녀?
사람들이 미어져 터져. 맞아.
그럼 수건 뭐 들어 갖고 아, 근다고 왜 또 저기 뭐냐 신발은 잊어먹어?
아, 추운 추운 게. 아, 동지 쏟다리 봐 땡땡 언디. 그 산에 다닌 사람 하나, 그 가끔가다 그런 내 댕겼다고 깽마이 치고 노래 보고 그러고 그러나더냐. 그래갖고 그 질로 거기 댕기갖고 그 질로 하고 돈도 못 벌었다고. 산에 다니는 사람, 산에 사람만 싸면서 가끔가다 그 아범 나오면 웃어 죽겠어 아주.
외할아버지한테 안 맞았어?
아, 모르게 댕긴 게 맞게 댕기가지.
그래갖고 한 번도 안 들켰어?
어. 한 번이나 알면 감기고.